사무엘은 사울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다라고 말합니다. 책망할 때 온전하게 회개하려 하지 않고 계속해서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자신의 체면을 더 중요시하는 모습을 보였죠. 이런 사울에게 사무엘은 사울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을 마음대로 해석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을 마음대로 이런 사울에게 사무엘은 사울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을 마음대로 해석하고 오남용하는 경우입니다. 말씀의 본문이 쓰여진 당시의 대로 해석하고 오남용하는 경우입니다. 말씀의 본문이 쓰여진 당시의 배경, 특 사무엘이 그의 죄를 책망할 때 온전하게 회개하려 하지 않고 계속 당시의 배경, 특정 상황들, 본문의 맥락, 그 말씀을 읽게 될 1차 독자들은 누구였는지 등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그냥 한두 구절만 가져와서 내 멋대로 해석하고 내 방식대로 내 상황에 끼워 맞춰서 적용하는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다라고 말합니다. 말씀의 본문이 쓰여진 당시의 배경, 특정 상황 같이 드러냈을 때 어떠한 변명도 없이 자신의 죄를 다 인정하고 변명하거나 포장하지. 반면 사울은 선지자 사무엘이 그의 죄를 책망할 때 온전하게 정말 열정적이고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내게 진정 성 추구하면서 살다 감정적으로 진정할 수도 있죠. 계명 앞에 뻔하고 말씀이 성경 말씀 때문이에요. 또 말씀에 근거한 성경적인 조언을 듣고 나면 아, 그런 뻔하고 고리타분한 얘기 말고 좀 현실적인 답변을 해주세요.
나만의 스토리를 만들 수
예수님께서 직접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다음 영상에서는 참된 성령의 역사가 아닐 수도 있는 경우와 예시들을 살펴보면서 함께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거기서 오는 인지부조화. 이게 오늘 청년부에 계시다면 우리 청년 하나님 앞에 소통도 잘한 성장하게 될 뭔지 우리 교회 청년이 되지 사랑해도 됩니다. 청년부가 청년 세가 아무튼 오늘 시청해 감사드리고 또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저도 부담이 많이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여기는 저보다 사역을 더 오래 하신 분도 계시고 또 고백하는 게 찬양이거든요. 그렇잖아요. 찬양은 우리가 어떤 특정 사실에 대해서 감탄을 고백하는 건데 외치다라는 어원이 있잖아요. 그럼 일단은 내가 기뻐야 외칠 수 있는데 회심도 안 한 애들 모아놓고서 너무 그림을 멋있게 잘 만들어요. 그게 제일 열받는 거예요. 음악의 도움으로 모아놓고서 너무 그림을 멋있게 잘 만들어요. 그게 제일 열받는 거예요. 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그 나라를 누리고 있다고. 근데 이 나라의 개념조차 모른다든가 아니면 회심해도 뭐 딱히 삶이 비슷하던데 이러면 교회 안에 회심에 대한 욕구가 안 올라오겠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명확한 그림을 제시하지 못하는 데가 많아요. 목회자만 그 신학을 갖고 있고 하거든요. 내려간다면 우리가 교회에서 돈을 받는 이유는 그걸 거예요. 성도를 사랑해주기 위해. 아 근데 이거는 성도들도 할 수 있는데 모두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랜선 선교사 담혜석입니다. 얼마 전에 옥스퍼드에서 C.S. 루이스 셀프 투어를 진행한 영상을 올렸는데요. 사실 C.S. 루이스의 회심에는 톨킨을 비롯한 친구들 외에도 여러 사상가들의 영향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루이스가 항상 손에 꼽는 두 인물이 바로 조지 맥도널드와 G.K. 체스터턴입니다. 특별히 G.K. 체스터턴은 20세기 최고의 사상가들과 자웅을 겨루었던 기독교의 변호자로 유명한데요. 평론가이자 소설가로서 영국에서 큰 명성을 얻었던 사람입니다. 특별히 특징을 추천사 일부와 함께 였던 체스터턴의 번역을 위해서 가톨릭 신자로 번역자를 모신 것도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여기까지는 저의 티저.
네, 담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 어떤 지적인 추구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딱 어떤 대표되는 교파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목사님의 공부에 대한 열정, 열의, 그리고 가르치고자 하는 열정, 그리고 어떤 신학계에 있는 어떤 담론을 실제 목회 현장에 가지고 오려는 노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개인의 손을 타기 때문에 내가 사는 곳 주위에 그런 교회가 한두 군데만 있어줘도 내가 안정감을 느낄 텐데 뭐 있는데도 모르는 걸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려움을 느낀 사람들이 어떤 한 사람이 그냥 계산을 해가지고 대충 지구 이렇게 됐을 것이다.
다른 생각도 했어.
뭐 실제 사건일 확률이 높고 또 대형수가 일어났고 해석을
잠깐만 얘기하면은 JMS에서 루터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말라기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라고 거기서는 해요. 실제로도 그렇게 불리죠. 그 다음에 이제 말라기가 죽고 돌아가시고 400년 후에 예수님이 이제 탄생하셨다. 그래서 신약에서 마지막 선지자가 루터고 루터가 돌아가시고 400년 후에 이제 그분이 <laughs> 그래서 그냥 아, 저희도 되게 루터에 대해서는 높게 평가한다.
아, 신약 시대 마지막 선지자가 루터예요? 아, 높게 평가를 한다. 왜냐면 뭐 루터가 없었으면 JMS도 없었을 테니까. 왜냐면 절대 그 가톨릭의 그 중앙 집권 체계에서 어떻게 JMS가 나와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무튼 칼빈은 후발주자였는데 칼빈도 사실은 행위적인, 가톨릭의 행위라 한다면 어떤 종교적인 행위 그런 걸로 뭐 구원을 앞당긴다든지 안 좋은 행위들, 그 면죄부를 팔아서 성 베드로 성당을 짓고 그리고 종교 개혁자들을 그 당시에 완전 핍박하고 그 교리 루터의 책을 불태워버리고, 얘 루터의 책뿐만 아니라 루터도 불태우고 싶어했죠. 근데 루터는 잘 도망다녔지만 어쨌든 그런 환경 속에서 이제 칼빈은 이제 성경 전체를 주석을 하는데 이제 어쨌든 간에 당대 최대의 과제는 세계 최대의 권력인 로마 가톨릭과 맞서는 걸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쪽에 맞설 수 있는 논리로 성경 전체를 해석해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예정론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의 절대적인 것, 우리의 어떠함, 우리의 면죄부, 우리의 어떤 노력, 선행이 절대 개입할 일 없는 하나님의 정말 신실하심, 선하심이 모든 것을 해결해버리는, 구원까지도 창세전부터 예정되어 있는 그런 강력한 교리로 이제 하나의 어떤 지점을 가지고 성경 66권을 주석을 달아버리는 거죠. 근데 그것이 또 유효했죠. 그거와 맞서고 싸우는데. 그리고 많은 종교개혁자들에게 힘이 되어주었고.
이해해보자면 하나님의 뭐 전지전능함
앨리스터 맥그래스의 변증이란 무엇인가 라는 책인데요. 일단 이 책은 이제 막 출간된 신간입니다. 원래 영어로 된 원서의 경우에도 2023년에 출간이 된 기독교 변증을 영순위 변증 입문서로 추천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실제 경험에서도 그런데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논증보다 이야기를 좋아해요. 그리고 잘 기억하고. 그렇다면 변증가들이 해야 될 일은 이야기의 형식 안에 이 기독교의 진리와 논증을 그리고 교리를 녹여내는 거예요. 반지의 제왕을 쓴 톨킨이나 나니아 세계에서 그렇다면 하나님은 정말 절대 평가를 해서 선한 애들은 아, 너 잘 믿고 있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가? 절대적으로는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가 행위로 하나님의 단계에 다다르지 못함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렸다. 그리고 부활하셨다. 이 사실들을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하는 자들이 구원을 얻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갈 것이다. 야고보서에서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 말은 뭐냐면 행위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지만 행위는 우리의 믿음을 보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윙크는 자신감이고 즐거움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You dey wonder how I do my thing, they be my God. Oh. No money, how me here, be coco, be coco, eh. Wahala be coco for my God. Oh. My people, let me hear you say, eh, eh. Be coco, be coco, be coco, eh. Wahala be coco for my God. Oh. My people, let me hear you say, eh, eh.